순방 연기가 아니라 순방 중단입니다. 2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이런 외교 참사가 도대체 몇 번째입니까? 저는 국내 현안에 집중하기 위해서라는 여권 관계자의 발언을 봤었는데 조금 전 대표님 말씀을 들어보니 북한 도발 때문이다. 더 심각한 상황 아닙니까? 과거 김영삼 전 대통령은 97년 IMF 외환위기로, 김대중 전 대통령은 9.11 테러로, 박근혜 전 대통령은 2015년 메르스 사태로, 이명박 전 대통령은 2010년 천안함 폭침 사건으로 국빈 방문 일정을 취소한 바 있습니다. 북한 도발 상황이 그 정도로 위험한 수준이라면 해외 자본이 밖으로 빠져나가게 될 거고 또 한국 투자를 준비했던 여러 해외 기업들은 모든 것들을 중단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 말에 책임질 수 있는 겁니까? 도대체 이 정부의 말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국가정상의 외국 방문 형태는 사적 방문, 실무 방문, 공식 방문, 국빈 방문으로 나눠집니다. 그중에 최상급 방문 형태가 바로 이 국빈 방문입니다. 해당 국가는 국빈을 맞이하기 위해서 기본 프로토콜인 공식 환영식, 정상회담, 국빈 만찬, 경제행사 등 양국 일정을 준비했을 겁니다. 순방 출발 일주일 전은 해당 국가는 말할 것도 없고 한국 또한 모든 준비가 완료된 날짜입니다. 의전장을 중심으로 한 사전 답사단은 이미 현지에서 답사를 끝냈을 것이고 대통령과 수행원, 경제사절단 등 대규모 인원이 묵을 호텔 예약도 완료됐을 겁니다. 경제 MOU를 점검하기 위해서 관련 부처 공무원들의 출장도 이미 다녀온 이후일 겁니다. 여기에 들어간 출장비, 체류비, 활동비, 그 호텔 취소했다는 위약금, 이 모든 것들은 무슨 돈으로 설명하실 겁니까? 결국 국민 혈세로 쓸 겁니까? 또한 이번 국빈 방문을 위해서 경제사절단을 꾸렸던 CEO 등 경제인들도 각 회사에서는 VIP들이기 때문에 각종 일정들을 어렵게 조율했을 겁니다. 그들의 난감함을 생각하면 얼굴이 화끈거립니다. 외신에서도 한 이슈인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때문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정말 이게 맞나요? 외신에서도 주목도가 높으니 현지 기자들의 질문 사례도 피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게 고려된 겁니까? 디올백 하나가 정말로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취임 직후 대통령 부부 지인인 민간인을 공군 1호기에 태워서 해외 순방에 수행토록 했던 민간인 수행원 사태부터 시작해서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장례식에 참석해서는 조문 패싱 논란을, 뉴욕 순방에서는 48초 스탠딩 회담과 바이든 날리면이라는 순방 중 욕설 사태를, UAE 방문 중에는 형제국의 적은 우리의 적이라는 발언으로 발칵 뒤집어 놓았고, 네덜란드 국빈 방문을 앞두고는 과도한 경호 및 의전 요구에 한국 대사가 초치당하는 사태가 벌어졌고, 리투아니아 방문 중에는 김건희 여사가 경호원을 대동하고 명품 매장을 쇼핑하는 모습이 현지 언론에 보도돼서 국제적 망신을 당했습니다. 아마 조금 있으면 외신에서 국빈 방문 일정까지 취소하며 외교적 결례를 범하게 한 명품백이란 뉴스가 나올 것 같습니다. 디올백 레이디로 불리는 건 아닌가 걱정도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충고합니다. 대한민국의 국정과 외교는 그렇게 마음 내키는 대로 취소하고 연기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몫이기 때문입니다.